자, 이제 제십구 기 민주평통 오렌지 샌디에고 협의회 오득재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이 행사를 위해서 인사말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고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Good evening, uh, Korean American citizens. North and South Korea are the only divided country on the planet. We long for unification. As a small gesture towards achieving it, we are planning to send bicycles to North Korean youth. This project is called Bikes for Unification. I ask for all Korean Americans who believe in this goal to help us in this endeavor. Our vision is to send three thousand bicycles for unification and peace in Korea and America. Please support our mission. Your contribution will be greatly appreciated. Thank you. 어, 제가 지금 오늘의 이렇게 어떤 그 마음을 북한 어, 청소년들에게 자전거를 보내자고 하는 이런 마음을 준 거에 대해서 정말 저희 부모님과 저희 가족들 그리고 저하고 같이 이렇게 함께 동동에, 동고동락하고 있는 저희 자문위원님들 그리고 저를 길러주시고 또 그 생각을 갖게 해주신 은사님들, 오늘 특별하게 그런 분들이 어, 생각이 납니다. 그런 분들의 어, 가르침이 있었기에 제가 이런 그 warm heart를 갖고 북한 청소년들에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그 마음의 자세가 되지 않았나 해서 특별하게 감사드립니다. 또한 어, 저는 어, 살아가면서 멘토가 사실 없는 게 제일 큰 단점인데 어, 남북 평화적 통일에 대한 멘토는 있습니다. 어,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수석부의장님이신 정세현 어, 수석부의장님께서 저의 멘토이십니다. 그분께서 특별히 오래전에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어, 축사를 보내왔습니다. 그분이 보낸 축사 하나로 충분히 저는 그 힘을 가지고 그 동력을 가지고 어, 이 행사를 할 수 있는데 오늘 보니까 저를 위해서 또 이 행사를 위해서 어, 동영상을 보내주시고 축사를 보내주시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을 보니까 정말 저는 어, 복이 있고 어, 정말 어, 잘할 수 있는 행사를 잘할 수 있는 그런 그 여력을 갖고 있구나 이런 것에 대해서 또한 감사를 합니다.
어, 세 번째로는 어, 오렌지 샌디에고 평통협의회장을 지금 일 년 반 이상 하고 있는데 어, 저희 협의회에 그 한 큰 좋은 디엔에이를 하나 남기고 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했습니다. 뭐가 안 된다고 했냐? 고, 통일 골든벨 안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 팬데믹인데 통일 골든벨 할 수 있겠냐? 그렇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또한 세계 여성 컨퍼런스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해냈습니다. 또한 신년 하례식, 올해의 신년 하례식 또한, 어, 잘 할 수 있었고 또 여러분들이 해냈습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노력이었고 또 저의 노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디엔에이를 제가 남겨놓고 가는 거에 대해서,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앞으로도 남은 기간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안 된다고 하는 것들이 할 수 있었기에 저 또한 이 자전거 보내기 운동도 사실은 여러 어, 많은 분들이 조언을 할 때 지금 시기가 아닌데 지금 그거를 보내고 있을 때가 있냐, 누구한테 주려고 그러냐, 정말 청소년한테 가는 거 맞냐, 이런 것들을 말씀을 조언을 많이 해주십니다. 물론 저희가 다 잘할 수는 없지만 안 되는 것들을 하게 하고 또한 이 작은 몸짓이, 어, 통일의 어떤 그 물꼬를, 남북 화해 협력의 물꼬를 틀고 통일이 되게 하는 작은 씨앗이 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된다고 봅니다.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어, 지금 미국에 이십 년 이상을 지금, 어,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으면서 많은 단체에 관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취미 단체도 많습니다. 뭐 골프를 한달지, 테니스를 한달지, 산에 간달지, 뭐 다른, 어, 수영을 한달지, 또는 뭐 스쿠버를 한달지, 많은 단체에서, 어, 여러 한인들과 아주, 어, 소통하면서 자유롭게 또한 그분들의 어떤 그 섬김으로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체장도 여러 단체장을 두루두루 제가 뭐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하, 했습니다. 호남 향우회장을 비롯해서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장, 또 멘토 트웬티쓰리 재단 회장, 그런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믿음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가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믿고 우리, 어, 통일 삼천이라는 재단에 대해서 믿고, 어, 각 자전거를 최소한 북한에 한 대 정도는, 청소년들한테 한 대 정도는 이상은 보내줘야겠다 하는, 어, 마음을 갖기 바라십니다. 저를 믿고 우리 재단에, 어, 후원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 자리를 정말 마련하느라고 많은 분들이 수고를 많았습니다. 이 전주에는, 어, 우리 통일 공공애도회사 임명장 수여식을 또 했었는데 이번 주에는, 어, 자전거 보내기 운동 발대식을, 어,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준비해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참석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 또 기꺼이 마음을 내주신 여러 자문위원들과 일반 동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어, 이 일을 하면서 한 백 대 정도만 보내야겠다 이런, 어, 마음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하면 할수록 제 마음에 더 많이 해야겠고 이것보다 더 귀한 일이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점점 더, 어, 제가 하는 일, 이 하는 일이 너무너무 감동 있고, 어, 보람찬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어려운 때에 조국 통일을 앞당기기 위해서 이렇게 열정으로 어, 이 사업을 벌리시는 우리 오득재 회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